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낙원마인입니다. 자, 오늘은 네, 바로 팀포트리스라는 게임을 스팀에서 배포한 무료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나오계신 분은 스나이퍼분입니다. 스나이퍼?
아하.
아하, 아하하. 자, 바로 시작했고요.
아하.
자, 일단은, 일단은 자기의 적지를 찾아야 됩니다. 네, 이 서버는 어, 참 특이하게 또 홈스틸 도전과제 달성. 자, 이 서버는 이렇게 다섯 개 이, 이 점이 있습니다. 이 지역을 모두 다, 어, 보유를 해야지 이게 서버고요. 저는 레드팀이고요. 어, 스나이퍼분은, 스나이퍼가 레드팀.
레드팀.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 바로 시작. 자, 갑시다. 어, 스나이퍼, 스나이퍼 떨어진 총은 못 줍는 건가? 어, 메딕이, 아, 그건, 그건 배틀, 그건 배필포였지. 배필포는 그게 있어. 그, 예를 들어 네가 정찰병이야.
어.
근데 네가 그, 그, 걔 있잖아.
어.
육군? 어쨌든 걔 총을 가질 수가 있어, 네가. 자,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어디까지 들어온 거야, 나 지금? <laughs>
아, 쟤네 너무 맘.
아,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팀원을 섞는다고 하고 블루팀이 승리했답니다.
아, 다른 서버 가고 싶어.
왜?
이게 뭐야?
아, 다 스나이퍼만 해.
아, 나 스나이퍼다. 아싸. <laughs> 나 스...
나 좀 스나이퍼 좀 해주고 싶다고.
내가 스나이퍼.
전 그냥 메딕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자, 매, 자, 저기서 저렇게 요청이 들어오면 메딕이 메딕을 치료하는 장면을 보셨습니까? 예, 전 봤습니다. 지금 하고 있죠. 이것도 막 그런 거 있어. 오, 막 서, 서로를 막 치료하는데? 뚜룹, 뚜, 뚜. <laughs> 메딕으로 한번 한 명을 한번 죽여보죠. 바로 얘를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일로와. 저 메딕이! <laughs> 그러니까 저렇게 컨트롤 부족한 놈들이 꼭 이렇게 메딕 같은 거를 너무 많이 한단 말이야. 어? 치료, 치료. 치료, 치료. 아니야. 뭐지? 닥터.
<laughs> 노래 참 인상적, 인상적인 노래들만 쫙 트네 그냥. 메딕이 메딕을 죽이는 모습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이 방송을 통해서 메딕이 메딕을 죽, 죽이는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Coming soon. 아, 좋아요.
어, 미안해.
치료량 역대 최고량.
아, 내가 널 죽였구나.
헐, 진짜?
어, 스나이퍼.
어떻게 죽였대? 자, 이번에는 이걸로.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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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전 이 말을 좋아하죠. 전 그 말을 좋아하죠. 여기에, 아, 좋아요. 아, 난 진짜 이거 못하는데, 근데 이거. 이거, 이건 진짜 못하는데. 오, 좋아! 벌써 한 사람을 죽였다니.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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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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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그다음 세 번째. 이제 얘, 얘는 바로 이제 불, 불입니다, 불. 자, 불, 고! 자, 얘는 바로 불이죠, 불. 자, 빨간 놈 일로 와. 이렇게 불로 태워 죽이는 겁니다. 얼마나 인상적이야.
<laughs> 뭐가 인상적이야?
<laughs> 불로 태웠을 양은 또 의사 양반이야, 의사 양반. 아니, 왜 다, 아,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자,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게 뭐야, 전쟁터야, 진짜. 아, 왜 다 스나이퍼만, 스나이퍼들만 하냐고. 좀 다른 걸로 좀 바꾸면 안 돼? 자, 이번엔 꼭 한 명을 죽일 수 있길. 자, 이번에는 여기 한 명 있어요.
아, 젠장. <laughs> 나 누구한테 죽은 거.
<laughs> 아니, 지금 누가 누구를 때리고 있는지 모르겠고, 누가 누구를 죽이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야구 빠따 샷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wo kill. 뚜두두둔 두둔 두둔 뚜두두둔 두둔 두둔 뚜두두둔 두둔 두둔 뚜두두두둔 두둔 두둔 뚜두두둔. 이 번, 이 번, 이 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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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나 킬수 봐. 와, 나 킬수 지렸다. 역시 나는 이게 최고다. Wow, three kill. Go go go. 롤롤. 너 죽었어. 나, 너 나한테 죽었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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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구나 이거. 생각해보니까 나는 red를 죽였는데 자꾸 blue만 죽이고 있네 지금. 뚜두두두 뚜두 뚜두. 오, 좋아. 아, 까비 아깝소. 아, 오 kill, 오 kill, 오 kill까지 갔는데요. 야, 셀퍼 말 좀 해. 언제부터 말이 사라졌어.
어어어.
자, 오케이. 이게 바로 kill딸이란 거죠. 저기 여기 들어가서 뚜두두둔 두둔 두둔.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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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아깝네요. 이, 이 노래 좀 이상해. 발라버려. 자, go go go. 오! 내가 스파이를 죽였어. Go go go. 이렇게 하다 보면 한 명은 맞지 않을까? 뭐 옆치도 되고 이런. 오, 나, 나 지금 kill수 봐. 오. Fantastic baby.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나 하기 싫어, 이 맵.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laughs> 왜, 왜, 왜. 오, 괜찮다. 야, 이길까, 이길까 재밌겠네? 이번 라운드의 마지막 플레이어, G_G_Nakwonmine. 야, 이건 정말 이건 대, 대단한 거다, 이거는. 어, 역시 나는 나답게 스카웃, 스카웃을 좀 해야겠어. 자, Go! Go go go! 자, 제가 여러분, 자, 제가 여러분, 제가 여러분, 제대로, 제대로 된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제 몸이 좀 풀려서, 우후!
여기. 오우! 아, 일본인! 일본인이야, 덕후야, 누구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나이퍼님?
어, 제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핑을, 핑을 봐서는 덕후인 것 같네요.
와와와와와와와.
예. 핑이 팔인 건 우리나라 사람인데, 아, 네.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플레이어들이, 어, 뭐야. 뭐 죽은 사람만 또 하니까 막 죽은 사람 시체가 막 움직인다, 와. 자, 들어가지고요. 저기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스나이퍼 말 좀 하라고!
어, 하하.
아하!
아, 너무 게임에 빠져있다 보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이 번, 이 번, 이 번. 오우! 고고고고! 오케이. 이렇게 여기서 여기로 텔레포트 있구나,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집중, 집중해서 위치만 잘 맞아주면 돼, 위치만. 한 놈만 끝까지! 한 놈만 끝까지 한다. 스나이퍼의 명언이죠. 한 놈만 끝까지. Medic! Come on, man! Medic! 딱, come on! <laughs> 아, 여기 왜 출구야? 여기 좀 입구로 만들어. 빨리 좀 만들어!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laughs>
<laughs> 갑시다. 야, 이번에 또 우리가 이기겠다.
아, 난 재미없다, 이 맵.
으, 왜?
<laughs>
<laughs> 지고 있어서?
어.
Can't touch this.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이게 바로 뒤치라는 거죠, 뒤치. 뒤치 완료. 오, yes!
아, <laughs> 난 이거 싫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한심하다.
어허허.
한심하다, 한심해.
나 이거 싫어. 나이스, 나 이제 블루다. <laughs>
나 메딕 좀 할래. 아, 아니, 나 메딕 이런다. 나 스나이퍼 좀 할래. 왜 스나이퍼 다 안 시켜줘? <laughs> 어, 저렇게, 저렇게 점프해서 가면 저 부, 불이익 아닌가?
아우.
예, 퍼스트 킬.
아, 나, 나 red, 나 blue지? 나 왜 자꾸 blue를 죽이려고 그러지? 이게 습관인가 보다. 맨날, 맨날 blue만 죽이다, 아니, 맨날 red만 죽이다 보니까 blue, 블, 아니, 맨날 red만 죽이니까 blue는, 아니, 아니. 내가 red를 죽여야 되는 거지? 아, 왜 나는 왜 항상 그걸 까먹을까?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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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내가 red를 죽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red를 죽여야 돼. 팔 킬 십육 대.
나도 이제 레드 죽여야 돼.
내가, 내가 지금부터 red를 죽여야 돼. blue는 내 팀이야, 내 팀. 이걸 항상 좀 기억에 놔야겠다. 이게 기억이 안 나, 이상하게도. 내가 지금부터 red를 죽여야 돼.
오,
나 지금부터 red를 죽여야 돼. 지금부터 무조건 red만 죽여야 돼.
파이.
red만 죽이는 게 정답이야. red만 죽이는 게 답이야. 저기 red 있자. 쟤를 죽여야 돼. red 보면 죽여야 되는 그런, 어, 그런 빨간 적토마. 적토마라고 생각하자. 적토마. 아, 아깝네요. 자, 다시 go! dispenser를 왜 두 개를 여기다 설치해? 저기 좀, 저기 입구, 입구 쪽에다 좀 설치해놓지. 아, 그리고 제발 나 좀, 나, 나도 좀 sniper 좀 하고 싶은데. 아, 좀. 왜 이렇게 배려심이 없어. 오, 뭐야. 오우! 뭐, 어, 어, 막 그 느낌 알아? 그 막, 그, 막 목에 힘 풀고 있다가 <laughs> 갑자기 목을 딱 돌렸을 때? 그 느낌? <laughs> 지금 막 그 느낌 났어, 방금 전에. 쥐 났다고 해야 되나? 목에 쥐가 났다고 하는 건가? 그런 거는?
담 들었다고 해야 맞는 표현이지.
담?
어.
담 어른들이나 걸리, 걸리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저기로? 이게 바로 뒤치라는 거죠. 뒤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진짜 저 사람이 과연 덕후일까요? 우리나라 사람일까요? 오케이! 이게 바로 킬딸!
야, 날 죽인 놈의.
오케이, two kill! 나 three kill까지 한다, 내가. 오케이, three kill!
좀만 더 해봐.
아, three kill에서 멈췄네. 자, 좋습니다. 다시 점프, 점프. 목표는 저기다. 죽고. 여기 문이 안 열려, 왜 여기? 여기다, 저기다. 오케이, 이 번. 오케이! One kill. 아, 까비 아깝소. 좋아요. 지금부터는 제가 sniper가 됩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제가 sniper입니다. 야, 칼은 나도 저건데 부족민의 칼인데 괜찮냐?
부족민의 칼?
어.
괜찮지?
오!
예.
저기 나올 줄이야. Untouchable. 저 별로 약한데.
오, 안 나오는 거 봐라? 자기가 불리하니까 딱 안 나오는 거 봐. 이게 바로 진정한 사회, 사회, <laughs> 다른 의미인가? 자신이 불리하면 뒤로 빠지는 게 맞는 건가? 자, 먹어주고. W, 진짜, 에프피에스 모든 게임들은 진짜 컨트롤은 진짜 저 그거야. 컨트롤 안, 않는 거야. 시프트는 달리는 거고. 모든 에프피에스 게임. 스나이퍼는 진짜, 아, 스나이퍼는 할 게, 할 게 없구나. 하도 애들이 움직이게 돼가지고. 아, 가만히 있으면 뭘 좀 쏠 맛이 나는데. 어, 어, 있다.
여기선 잠복이라는 게 없어.
어, 그러니까. 오, Holy. Holy shit. Holy 똥! 나 근데 그 활은 못 사용하겠던데. 활은 너무 어렵던데.
활은 어려워.
어. 그래, 쉬운 게 아니야. 그리고 나 레이저백하고 병수도하고 기관단총이 있어. 레이저백이 좋냐?
레이저백?
어.
그거는 스나입 그 건데 그 스파이가 backstep 한 번 막아주는 거야.
어. 뭐?
스파이가 backstep 하는 거.
근데 난, 나, 나 진짜 이 총이 그냥 좋나 보다. 오, 뭐야. 아싸. 트러블 메이커는 왜 나, 언제 나오는 거야?
그냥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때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에, 아, 스나이퍼에서 한번 죽여보고 싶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죽었구나, 이미. 오, 저기, 저기다, 저기다. 스나이퍼, 스나이퍼전. 오, 뭐야. 오, 뭐야. 오! 사 층에서 떨어지면 죽냐? 사 층, 아파트 사 층.
아니요, 사는데? 아, 실제에선 죽지.
아, 실제에서 죽어? 그거 갖다가 죽는다고?
떨어져 봐. <laughs>
지, 지금 밖, 지금 여기가 사 층이거든?
어,
떨어져 볼까, 한번?
떨어져 봐.
발부터 떨어지면. 발부터 떨어지면?
발부터 떨어지면 약간 골절이.
어. 골, 골절, 안 죽네. 근데, 근데 그 뭐였더라? 그거, 그 머리부터, 머리부터 떨어져서 죽는 거는 십 층 이상에서 떨어졌을 때만 머리부터 떨어져서 죽는 거래.
그래?
어. 그 과학적으로 <laughs> 밝혀졌다는데? 누가 실험을 해봤나봐.
어,
아, 아래에다가 막 뭐 둔 다음에?
실험을 어떻게 한대? 왜 이렇게 나 계속 죽지? 그거 실험한 사람도 돈 많이 받겠다. 근데 나 왜 이렇게 죽냐? 저기 스나이퍼가 있어요. 저기 스나이퍼가. 아, 뭐야 방금 전에.
어, 그러니까.
오. 야, 너희를 왜 나와?
어, 저,
<laughs>
저 스나이퍼 뭐야?
Yes! Double kill! 아니 cross kill! <laughs> Cross kill 봤냐? 의예?
<laughs>
<laughs> 같이 죽였어. 오! 야, 이거 뭐 이거 라라라라 <laughs> 라라라라 good time. 오케이. 뭐지? 자, 여기서 오케이!
야, 어, 봤어.
맞지? 오! 야, 근데 솔직히 화살보다는 총이 낫지.
어, 총이 났지.
화살은 날아가는 시간에 피하면 되는 거잖아.
어,
근데 왜 활을 안 했어? 나, 야, 나 고통행 열차. 그게 뭐지?
글쎄.
어쨌든 활은 안 좋아. 사용법도 되게 어려워. 오케이! 크리티컬 떴는데 왜 안 죽는데? 아, 왜 안 죽어? <laughs> 거의 노랜데 이건? <laughs> 왜 탭 버튼이 또 말을 안 듣니? 탭, shift tab. 지금 탭이 말을 안 들어 지금. 승리! 안세 빡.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낙원의 팀포트리스 투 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니, 방송이 왜 안 끝나?
아, 재밌었어.